안녕, 요크. 안녕, 안녕. 내가 준비한 책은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. 짠! 오버록 미싱으로 만드는 핸드메이드 아이옷. 이 책을 한번 소개해줄게. 이 책이 왜 좋냐면은 현트메이드 말고 핸드메이드. <laughs> 오타 핸드메이드 아이옷. 이게 왜 좋냐면은 예쁜 옷을 만들고 싶은 욕심에 패턴을 막 사거든. 나도 대표적으로 그랬어. 그리고 패턴을 막 찾으면은 가장 기본적인 맨투맨 티, 일반 반팔티, 긴팔티, 왜 우리 평상시 아주 흔하게 입는 그런 옷 있잖아. 그런 옷 만들 수 있는 패턴이 정작 없는 거야. 막 예쁜 걸 만들고 싶은 욕심에. 애기 귀요미야? 이거 완전히 책 소개해주는 건데? <laughs> 나도 저런 애들 낳아야 할 텐데. 좀 있으면 낳을 수 있을 거야. 그래도 젊음은 만끽하고. 첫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소개 있고. 이게 미싱을 처음 하시는, 좀 얼마 시작 안 하신 분들은 무슨 책을 사고 무슨 패턴을 사야 될지 되게 난감하거든. 여기에 딱 봐도 그냥 가장 기본적인 옷들이 있지. 애들 팬티도 있어. <laughs> 내복도 있고 실내복도 있고 사계절 모두 쓸 수 있는. 내일 쉬어서 좋겠다. 사계절 모두 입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옷들이 있어. 다 있어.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정말 사계절 내내 어떤 원단을 사도 <laughs> 다 만들 수 있지. 대박이지 않니? 대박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제가 반말을 계속해서 말을 해도 이해해주세요. <laughs> 이거를 추천해 드릴게요. 이렇게. 초 대박입니다. 만드는 방법도 보면은 이렇게 제가 다 넘겨볼게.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반팔티, 긴팔티 이렇게 넘겨보면은 딴, 다 진짜 그냥 일반 인터넷이나 가게에서 파는 옷 같지 않니? 않습니까? 아, 바지 귀여워. 이런 색상 바지 하나 만들고 싶은데.
감사해요. <laughs> 이렇게 레깅스부터 시작을 해서 칠행 애들 좋아. 그 여자애들이, 난 여자애들 칠행 아주 강추야, 강추. 이렇게. 그리고 나들이 가요 외출복 하고 이렇게 또 있어. 후드티 너무 귀여워. 요새는 원단이 이쁜 게 너무 많아서 조금만 연습하면은 이렇게 셔츠도 있어, 셔츠도. 근데 이거는 조금 약간 고급 과정이라서 좀 많이 익숙해야지 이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또 근무복이 되세요? 이렇게 애들 기본적인 원피스, H라인 원피스랑 가디건 있고 야구 점퍼, 사파리. 아, 나 이거 만들고 싶어, 이거. <laughs> 이거. 가을쯤에 한번 도전해볼까? <laughs> 그리고 이런 트레이닝복, 아디다스 막 <laughs> 이렇게. 언더웨어, 홈웨어, 깔깔이. <laughs> 막 애들, 여자애들 팬티도 있고 남아 팬티도 있어. 남자애들 거. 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실내복. 그래서 미싱 막 하시는 분이라면 이걸 추천해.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. 90부터 이게 사이즈가 130까지밖에 안 나와. 그게 좀 아쉬워. 150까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여기 보면은 만드는 방법도 이렇게 다 나와 있어. 짠. 애들 치수 재는 거부터 시작해서. 근데 이런 거는 굳이 처음부터 알려고 하면은 머리 아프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아. 원단 선 세탁하는 것부터 다 나와 있어. 재료, 오버록하는 방법. 이렇게. 봐봐, 여기 티셔츠 만드는 방법 다 있지. 티셔츠 만드는 거는 내, 뭐 만드는 거는 내 방송 보면 돼. <laughs> 이렇게. 짠. 그래서 혹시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나는 좀 미싱을 티를 만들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이거 하나 장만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